HD현대중공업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 누적 실적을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내용입니다. 매출은 십팔 점 이 퍼센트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삼백십육 점 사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은 이 점 팔 회전이고 피비알은 팔 점 이삼, 이삼 상태입니다. 분석 결과 재고자산 변동범위 WCAI로 개선 필요 의견을 제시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현대중공업에 관련된 뉴스로 미 해군 참모총장 HD현대중공업 한화오션 조선소 방문, 정기선 등과 마스가 협력 논의, 오동욱 기자가 경향신문에서 십일월 십육일 날 보도한 내용입니다. 어, 내용은 읽는 것은 생략하겠습니다. 원가회계 손익으로서 매출이 십이조 삼천팔백이십구억 원으로 전년도 상반, 어, 삼 분기보다 십팔 점 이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어, 그리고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십사 점 오 퍼센트를 줄였습니다. 원가회계는 상대적으로 영업이익이 적게 나오고요. Throughput은 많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매출 원가가 팔 점 육 퍼센트 낮게 증가했기 때문에 매출총액 금액상 백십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고 판매관리비 팔 점 팔 퍼센트 증가해서 어, 그 결과 영업이익은 일조 사천육백사십팔억 원으로 전년 삼 분기보다 이백사십팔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률 십일 점 팔 퍼센트로 칠 점 팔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매출원가가 낮게 증가한 원인은 무엇일까? 반대로 수주 판매가가 인상되었을까라는 질문을 던져보면서 Throughput 회계에서 해답을 얻어볼 수 있겠습니다. Throughput 회계로 분석한 결과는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재료비가 육조 오천이백십억 원으로서 오 점 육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매출 증가율보다 마이너스 십이 점 육 퍼센트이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는 원재료 가격이 하락한 것으로 추론을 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그 실질 수주 판매 가격이 상승이 되지 않았을까, 인상이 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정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Throughput율 사십칠 점 삼 퍼센트로 육 점 삼 퍼센트 상승했고 운영경비 사조 일천칠백이억 원으로 칠 점 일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그 결과 티오이 생산성은 일 점 사일로서 영 점 삼공 포인트, 즉 삼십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Throughput 영업이익은 일조 육천구백십육억 원으로 삼백십육 점 사 퍼센트나 크게 증가했습니다. 원가회계 영업이익보다 이천이백육십팔억 원이 더 이익이 났는데 이것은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감소했기 때문입니다. 재고자산 내역을 보면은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은 재공품 하나입니다. 육천오백구억 원으로, 어, 연초보다 삼백사십사억 원이 줄었습니다. 그리고 계약자산이 있는데 Throughput 관점에서는 포괄 재공으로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조 구천팔백팔십구억 원, 어, 연초보다 오천팔백사십일억 원이 감소했습니다. 비용의 성격적 내용, 분석 내용은 재고자산의 변동이 마이너스 이천삼백사십육억 원이면 재고가 증가했다는 뜻이고요. 재고자산 매입액이면은 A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는 전체 재고자산을 의미합니다. 에이비를 더한 엠씨 매출원가 재료비는 육조 칠천사백칠십팔억 원으로 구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운영경비는 칠 점 일 퍼센트 증가했고요. 운영경비 사조 천칠백이억 원에서 판매관리비 육천이백십사억 원을 뺀 삼조 오천사백팔십팔억 원이 공장 가공비가 되겠습니다. 육 점 팔 퍼센트 금액 증가했고 가공 비율로는 일 점 팔 퍼센트 상승했고 생산 재료 비율로는 일 점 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원재료 가격이 또 하락했다고 추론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A 재고자산의 변동 범위를 전체 재고자산으로 하면 비성분 데이터를 통한 총 제조비용은 비합리적 산출이 되어버린다. 왜냐하면 여기 재고자산 매입액 더하기 가공비 수치만 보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이 표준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매입액은 원재료 사용액으로 변경될 것이고 총 제조비용은 원재료 사용액 더하기 가공비가 아, 원래의 총 제조비용의 산식에 맞게 나올 수 있겠습니다. 어, 일 단계 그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의 증감액의 차이가 있는데 에, 이천육백구십일억 원입니다. 이것이 비더블유, 어, 씨 에이아이 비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전체 재고자산의 에, 나머지 것들이죠. 이것을 가감하면은 일치를 하고요. 또 피큐 총 제조 비용도, 어, 동일하게 차이가 나는데, 에, 최종 이 피큐, 어, Q 제조 비용은, 어, 제가 그 이 계약자산을 포함해서 계산한 겁니다. 그래서, 어, 계약자산의 증감액을 가감하면은, 어, 일치를 합니다.
현금 흐름표 어, 재고자산의 증감에 일치합니다. 아주 그 여기까지 삼 단계까지 클리어하게 깨끗합니다. 문제는 이제 전체 재고자산을 어, 기준으로 하고 있다는 게 이제 문제로 제가 제시를 하는 거죠. 참고적으로 계약자산의 증감액이 차이가 있습니다. 현금 흐름표 기준 요 금액은 어, 대손상각이 아니겠는가 이렇게 추정을 합니다. 어, 왜냐하면은 그 원가회계에서 계약자산은 매출채권 성격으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원가회계 영업이익의 차이 이천이백육십팔억 원은 어, 피큐 매출 원가 재료비와 매출 재료비의 차이액과 동일한 금액이고, 이것은 어, 그 가공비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 자산의 감소액에서 가공비율을 곱하면은 차이액이 검증이 되겠습니다. 그 운영경비에서 주요 경비로서 인건비가 일조 칠백삼십칠억 원이 집행이 돼서 이십 점 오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 직원 수는 만 사천오백삼십칠 명으로 천이백육십 명이 증원이 됐습니다. 평균 임금은 구천팔백오십만 원으로 예상이 됩니다. 연간. 어, 생산성이 근데 좀 떨어질 것 같아요. 삼 분기까지는 떨어졌어요. 노동분배율 참고적으로, 어, 좀 뽑아봤고요. 기타 비용, 감가상각비 외에는 기타 비용으로 다 정리됐는데, 이 안에 외주 용역비, 외주비도, 외주 가공비가 들어가 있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그 외주비가 과연 얼마가 증감이 되었는지 매우 궁금합니다. 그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 그 수주산업에서는 외주하는 것들이 많은데 그 외주비가 얼마인지 좀 노출을 좀 시켜줬으면 좋겠어요. 경영평가 지표로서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기준이 상승했고 Throughput율도 상승해서 동일 방향이면은 투명회계 가정을 세웁니다. 그래서 이 경우 입증을 하려면 원재료 가격이 하락해야 되고 판매 가격은 인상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일반 제조업은 제, 수량에 의한 재고 회전율인데 이것은 어, 선박은 조금 어려울, 적용하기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더 좀 재고자산 회계 투명성이 에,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할 필요가 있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일, 이 차 추론에서도 그 하락했다고 했는데 단순 평균으로 철강자재만, 어, 제시를 했습니다. 이 점 이 퍼센트 단순 평균 내려갔는데 그 매입액을 전체 보면은 철강 부분이 선박하고 어, 해양 플랜트에서 평균으로 한 십오 퍼센트 돼가지고 실질적으로는 원재료가 한 영 점 삼 퍼센트, 어, 그러니까 십오 퍼센트뿐이 영향력을 안 미치는 거죠. 지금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건. 그리고 이제 그 선박 가격은 이것은 그 실제 수주 가격이라기보다는 어, 그 공시되는 거를 제시를 했습니다. 삼 점 일 퍼센트 하락한 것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원재료 구매 실적을 보면은 선박이 구십삼 퍼센트 원재료를 구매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해양 플랜트는 육 점 구 퍼센트인데 기자재가 선박 쪽에서는 사십팔 점 육 퍼센트로 제일 높고, 그 다음에 그 해양 플랜트 쪽은 의장재가, 어, 칠십삼 점 구 퍼센트. 이게 이제 혼합돼 가지고 전체적으로 제가 보는 거니까 이 흐름으로 봐가지고 이거를 전체를 대변할 수 있느냐. 어, 원재료가, 어, 워낙에 십오 퍼센트 포션뿐이 안 되기 때문에 한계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래도 지금까지 좀 논의된 거를 정리하면은 동일 방향인에서 투명회계 가정을 하는데 이것을 입증하려면 원재료 가격이 하락해야 되고 수주 판매 가격은 상승해야 되는데 원재료 가격 하락은 그나마 십오 퍼센트 범주 내에서 인식은 되고요. 수주 판매 가격이 하락한 거로 나오죠. 그래서 입증은 실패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입증 실패면은 분식회계 개연성 가정은 다시 불거지는데 회사가 반증할 수 있기 전까지는 제 가정이론은 유효할 것입니다. 삼 분기 실적을 토대로 연간 매출액은 십오조 사천칠백팔십오억 원이 예상이 됩니다. 운영경비 기준에서 일 더하기 이십오 퍼센트 산식에 의해서 Throughput율로 나누면은 예상이 되고요. 또 재료 비율로도 동일한 산식을 적용해서 매출 재료 비율로 나누면은 동일한 금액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참 쉽죠? 네. 그래서, 어, 연간 매출액 확정을 십오조 오천억 하자고 했을 때는 이조 천삼백오십구억 원이 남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더 욕심을 내서 연간 포괄 가공비 배부 재고자산 회전율이 삼 점 팔 회전 예상이 되는데 사 회전까지 육 퍼센트 정도 노력을 좀 더 지금 하고 있는 거 조금 더 선박을 빨리 만들어 가지고, 어, 매출로 연계를 시키자. 음, 그렇게 될 경우에 매출은 십육조 사천억 원대를 달성할 경우 운영경비가 이 퍼센트 맥시멈 증가한다고 하더라도 영업이익은 이조 사천오백십오억 원까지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어, 주가는, 어, 오십구만 구천 원으로 연초 삼십일만 사천 원에서 이십팔만 오천 원이 증가했습니다. 상승했습니다. 피비알은 팔 점 이삼으로 삼백삼십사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어, 오 퍼센트 이상 주주 내역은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 중간 지주회사 성격입니다. 칠십오 점 공이 퍼센트, 국민연금이 육 점 육일 퍼센트, 외국인이 메릴린치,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씨엘에스에이 많은 기업이 들어와 있습니다. 십 점 구육 퍼센트. 한국조선해양이 워낙 많은 지분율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는 외국계 자본이 에이치디 현대 쪽으로 많이 투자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에이치디 현대는 지주회사 성격이라서, 어, 좀 분석에 그 흥미를 못 느끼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거를 한번 다시 정리를 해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 분기와 이천이십삼 년도, 어, 사 년도 삼 분기의 그 실적률이 백십팔 점 이 퍼센트, 그러니까 십팔 점 이 퍼센트가 증가를 상승을 했는데, 매출 예측에 사용하는 변수는 Throughput 회계는 매출 재료비 요거 하나하고 운영경비 두 가지만 가지고도 충분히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원가회계, 원가회계 예측에 대한 것은 제가 소개를 안 하고 있는데요. 알고리즘은 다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근데 네 가지 팩터를 다 해야 됩니다. 생산 재료비, 가공비, 그 다음에 판관 비율, 여기다가 뭘 또 해야 되냐면은 재고 증감까지 감안을 해야 됩니다. 왜냐? 원가 회계라는 것은 재고의 증감이 필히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얘기한 것을, 어, 좀 글로 정리한 거고요. 어, 마지막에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는 계속 복잡해지는 세상에서 좀 더 단순한 세계로 나갈 필요가 있다고 저는 주장합니다. 그래야 AI 알고리즘 학습을 이라도 쉽게 시킬 수 있을 것 아니냐. 네 가지 factor를 넣는 것보다는 두 가지 factor만 넣어서도 아까도 그 엑셀로 보여드린 거지만은 동일한 금액으로 예측을 해낼 수 있는 거죠. 근데 원가 회계 복잡합니다. 생각할 게 많고 어, 그렇기 때문에 에, 이 Throughput 회계로 어, 가자. 아, 참 아직까지는 광야에서 외롭게 외치는 소리이긴 합니다. 음, 그래도 어, 제 사명으로 알고 어, 끝까지 가고자 합니다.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런 자료들은 그 template 자료로 어, 그냥 첨부해 놓는 Throughput 회계의 필요성에 대해서 논리적으로 좀 정리를 한 거 내용이 되겠습니다.